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오늘 아침 금융시장 모닝 브리핑 시간입니다. 네, 좋은 출발하시기 바라고요. 간단하게 어제 아시아부터 유럽, 미국까지 아침에 끝난 시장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L차트에 가서 보시면, 요 화면은 다우존스 1700년부터 미국 독립하기 전이죠. 그러니까 이건 앞에 데이터는 영국 데이터예요. 영국 식민지였으니까. 그다음에 대공황 이런 거고요. 여기 보시면 또 예를 들어서 미국 이거를 갖다가 물가로 나눈 거 있죠. CPI adjusted 다우. 요거만 하면은 요 녹색이 원래 다우고 요게 좀 지울까요? 이동평균선 지우고 요게 다 원래 다우고 요거는 물가로 나눈 거. CPI adjusted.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달러 환산 다우. 달러 인덱스가 1968년부터인가 있으니까 당연히 다우존스 달러 환산 지수는 1968년부터 있는 건데, 요 초록색이 원래 다우고 요게 달러 환산 다우예요. 예를 들어서 다우가 리먼 사태 나기 직전까지 올랐잖아요. 닷컴 버블 이후에. 근데 얘는 떨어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박살난 거예요, 이게. 근데 지금 그런 현상이 살짝 벌어지고 있어요. 요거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3분할로 보시면 이거 보세요. 그냥 다우는 아직 멀쩡해요. 그런데 달러 환산 다우는, 요건 분기봉이고 연봉이에요. 박살나갖고 별로 반등을 못하죠. 즉, 이게 좀 약간 이상해요. 약간 치과를 가야겠어요. 뭐 여러 개, 예를 들어서 여기 독일 같은 경우, 독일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건 일목이구나. 이걸 보시면 이것도 지울까? 이렇게 F 지우고, 요거는 1850년부터 독일 닥스 지수인데 요게 1차 대전, 요게 2차 대전, 그리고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던 거. 그래서 재밌죠? 자, 여기서 여기다 못 올리는 차트는 제가 엑셀로 만들어서 올리는데 웹화면에 가서 보시면 여기에 자료가 엄청 많아요. 여기 아침에 지금 투자클럽 회원분들은 아침에 이거 모닝 브리핑 할 거 올렸거든요. 올렸으니까 지금 보셔도 되고요. 먼슬리 엑셀 작업한 것도 다 올렸습니다. 자, 오늘 공개 방송에서는 이렇게 아침 모닝 브리핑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다우가 뭐 좀 소폭 빠졌습니다. 나스닥은 올랐어요. 근데 떴다가 밀렸죠. 그래갖고 10분 열흘 차트는 이렇게 되고, 이거 실시간이라서 깜빡깜빡합니다. 다우 열흘, 나스닥 열흘. 네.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 건데, 오늘 아침 좀 이따가 방송할, 지금 서버 작업하고 있어가지고 그 사이에 제가 공개 방송 올리는 거거든요. 우리 그래도 구독자님들 3년 4년 되신 분들도 있어서 커피원 가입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안분지족이라는 거, 뭔가 변화가 있다는 얘기겠죠? 내 분수에 만족해야겠다. <laughs> 그런 거고. 자, 여기서 데일리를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점검은 항상 데일리로 할 거예요. 자, 이거를 조금 차트를 좀 크게 할게요. 크게 하기 위해서는요, 요 데일리를 클릭한 다음에 요로 갔어요. 그러면 두 개씩 보면 되겠죠. 이렇게. 원래 이런 크기인데 이걸 조금 키운 거예요. 여러분들 화면에 맞게. 자, 다우 조금 빠졌죠? 볼린저 밴드 상단에 딱 부딪혔고, 나스닥은 볼린저 밴드 살짝 벗어났고요. 나스닥 100도 마찬가지고, S&P는 또 음봉인데 딱 걸쳤네요. 조금 힘에 겨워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어휴, 오늘 또 갭으로 뜬 다음에 양봉이에요. 예. 다우 월드는 그냥 보합 정도? 약보합? 그 다음에 transportation도 밀렸고, 유틸리티 밀렸고, 그래서 다우 종합도 당연히 밀렸겠죠. 자, 애플 그냥 지금 주구장창 빠지고 있습니다. 1등에서 3등으로 밀렸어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3등에서 1등으로 오른 다음에 주구장창 오르고 있습니다. 자, 요 하락 흐름과 요 상승 흐름을 보면 정반대잖아요. 이거는 아마 미국 기관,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이런 데서 아마 약간 작전을 한 것 같아요, 느낌에. 네, 엔비디아 빵 떴습니다. 오늘의 최대 폭등 4.3% 엔비디아. 이따가 월봉 보면 알겠죠? 구글 반등, 근데 박스권. 아마존 음봉 박스권. 메타도 음봉인데 그래도 고점 근처에요. 테슬라는 이틀째 급락을 해버렸네. 오늘 3.79%. 그러니까 미국 마가세븐 안에서도 니꾸 복구야 그냥. 중구난방이야. <laughs> 마가세븐 그래도 올랐어요. 0.37% 올랐습니다. 마이크론은 오늘 약보합 정도? 그동안 워낙 많이 올라서 닥스 음봉 맞았고요. 프랑스도 음봉 맞았는데 얘는 추세적으로 많이 하락했죠. 좀 유럽이 하락하는 게 조금 수상하네. 유로스탁스도 조금 밀렸고요. 자, 10년물 조금 밀렸습니다. 그런데 2년물이 많이 밀렸어요. 그러면 장단기 금리차는 플러스가 됐겠죠. 예, 올라갔습니다. 예, 단기물이 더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는 계속 땅굴 파고 있고요. 엔도 그냥 박스권 안에서 그냥 이렇게 뭉쳐. 맨날 제가 이거 삼각형이냐 쌍바닥이냐 맨날 그 아침마다 떠들고 있죠. 유로는 올랐고요. 유가는 완전히 트럼프 아니 bluffing이라고 그러죠, 이런 거를. 자, 웃기게 생겼어요 이거. 그다음에 가스도 밀렸고, 골드는 뭐 보합 정도. 최근 들어서 지금 3개월째 제자리. 실버는 반등. 그다음에 구리도 3일째 살짝 반등. 그다음에 리츠 부동산이 오늘 많이 빠졌네요. 그다음에 VIX가 당연히 그러니까 미국이 급등을 안 하고 보합만 돼도 얘는 밀리게 돼 있잖아요. 변동성이니까 변동성이 줄어드는 거니까. 근데 플러스까지 났으니 당연히 밀리죠. 비트코인 3일째 플러스, 이더리움은 오늘은 마이너스네. 역시 1등주와 2등주의 차이가 있네요. 네, 어저께 코스피 또 사상 최고치, 아니 사상 최고치, 하여튼 기분은 사상 최고치야. 언제 빠질지 몰라요. 그리고 재밌는 건 6월 25일이라는 거. 4년 전에 우리 3316 그때가 6월 25일이었는데, emerging market 아니 MSCI 코리아 조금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조금 그냥 보합. 추세적으로 뭐 꺾이거나 뭐 그런 거는 없어요. emerging market도 그냥 플러스, 니케이 조금 플러스, 중국 어우 3일째 급등, 항생 3일째 급등, 대만 3일째 급등은 아니고 그냥 상승. 그다음에 인도 좀 빠졌고요. 좀 올랐네. 그래 올랐네요. 그냥 박스권 안에 갇혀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호주 조금 올랐네요. 자, 여기서 나중에 여기 먼슬리라는 걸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월봉만 모아서 이렇게 나중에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월드, 이거는 일주 월봉을 한꺼번에 보는 거. 다우의 일봉, 주봉, 월봉. 자, 저는 투자클럽에서 오늘 제목 안분지족, 예, 좀 이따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침을 시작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시작되기 바라면서 계좌 수익률 높이기 바랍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